안녕하세요. 지금은 경남 고성 햇님신당 선생님과 2024년 GD 1년 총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햇님신당입니다. 네, 갑진년 맞이하여 우리 쥐띠분들 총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쥐띠분들 그래도 오휴, 나가는 삼재네요. 그래도 너무 큰 걱정은 사람들이 왜 삼재라고 해서 되게 겁먹잖아요. 그런 겁먹을 필요 하나도 없으실 것 같아. 그래도 내가 찝찝하다 이러시면 내가 알고 계시는 가까운 무당 선생님이나 정 없으면 아는 데 없으면 저한테 오세요.
네.
오지 안 하고 전화로 하세요.
네.
삼재풀이 해줄게. 늦게 해도 되니까 상관없어요.
네. 네.
그렇게 조금 하고 예방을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고, 우리 쥐띠분들은 금전적으로는 이렇게 보자.
네.
메말라 보이진 않습니다. 꼼쳐둔 게 많아. 근데 우리 엄마 아빠는 없대요. 내 동생은 없대. 우리 언니 오빠는 없대. 돈 없대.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어딘가에 저기 여기에다가 차곡차곡 쌓아놨어.
네.
그거는 절대 안 내놔요.
아유.
아무리 힘들어서 가서 울고 빌고 도와주세요 해도 그 돈은 절대 안 내놔.
네. 아.
있는지도 모르지만 도와달라고 해봐야 쥐띠한테는 말짱 꽁이니까 그런 거 바라지 마시고, 그래도 돈은 야금야금 모은다 그러세요.
네. 네.
올 한해도. 그래도 크게 한번 뭔가 들어온다는데,
어우, 좋은 소리네요.
내가 그동안 어디 빌려줬다가 아니면 뭐 펀드나 이런 걸 좀 했는데 거기서 이렇게 확 오른다든지 그런 쪽으로 좀 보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스트레스 받기는 한데 조금 계셔도 무방하다 그러고, 그래도 난 여긴 너무 아닌 것 같아.
네.
그러면 지금 관련된 일 말고 새로운 거에 한번 도전해 보시라 그럽니다.
네.
나는 나이가 있는데 이제 와서 어딜 가.
네.
그래도 있대요.
아.
한번 찾아보시랍니다. 누구 소개로 이렇게 가신다 그러시네요.
네. 아.
그리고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취업 준비한 분들 있죠. 취직은 이분들도 친지나 내 선후배들 도움을 받아서 이런 거 있는데 한번 해봐.
네. 네.
저런데 한번 해봐. 요렇게 나오네요.
예.
누군가 도움을 받아서 취업이 된다 이러십니다. 낙하산은 아니고요. 누군가의 도움으로. 그 다음에 우리 시험 아직까지 공부하시는 분들 있죠.
네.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네.
조금 더 분발해라. 조금 더 분발하고, 왜 78점이 나오지? 78점 나오는데 평균치는 넘는다 그래요. 한 번이라도 더 공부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준비하시면은
네. 아.
합격! 간단간단하게 턱걸이 합격 나오세요.
혹시 뭐 직장이나 사업이나 괜찮은 업종이란 게 있을까요?
우리 쥐띠분들은 먹는 장사보다는 남한테 또 아쉬운 소리를 또 못해.
네. 맞아요.
먹는 장사보다는 옷이라든가 뭐 액세서리라든가 요런 거 있죠. 너무 나서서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
네.
손재주가 좋아서 손으로 뭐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는 거 좋다 그러십니다.
네. 네. 사업은 어떻게 될까요?
사업은 내가 지금 하고자 하시는 거, 그걸로 지금 많이 아직까지 침체돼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봄부터 풀리는데 이렇게 확 터지는 시기는 따뜻해야 된대요.
네.
확 터지는 시기는 따뜻해야 된대. 따뜻한 날에 대박 조짐이 보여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가져가 보시는 게 좋을 듯 싶어요.
네. 창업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괜찮을까요?
창업이요?
네.
네. 그러니까 창업, 아까 그러니까 내가 손수 뭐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음식 관련해서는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네. 네.
동업도 괜찮아 보여요. 동업.
네. 네.
그거는 내 운이 아니고 그분의 운도 있으니까 동업은 조금 괜찮아 보이고, 뭘 자꾸 팔라는데 뭐든지 되잖아요. 요런 액세서리든 옷이든 뭐든 조금 팔으래.
네. 네.
과일 장사든 뭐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 혹시 연애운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연애운은, 자, 우리 결혼하시는 분들 있죠.
네. 네.
결혼은 조금 늦게 해라 그러세요. 연애를 해도 지금 홀라당 눈이 뒤집혀가지고 나 이 사람 아니면 안 돼, 꼭 해야 돼 하시는 분들 있죠.
네.
특히 우리 96년생 분들 지금 그분은 인연이 좀 아닌 것 같아요. 결혼을 조금 늦게 하시는 게 좋을 듯 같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뭐 40대가 넘어도 장가 못 가시는 분 있죠. 시집 장가 못 가시는 분들 올 한해 좋은 배필 만난다네.
네.
찰떡궁합을 만난대요. 우리 재혼은 하지 마라. 금물, 솥뚜껑은 걸지 마라 그러세요. 얼마 못 가서 다시 헤어진대.
네.
그래도 살고 싶어.
네.
혼인신고 하지 말고 뭐 동거까지는 괜찮다 그러세요. 올 한해 이렇게 좀 조심해야 될 부분, 관재도 조금 보이는데요.
네.
사람으로 인해서 관재가 좀 들었어요. 내 주변에 정말 친하신 분들 있죠. 절친 아니면 부모, 형제 요런 분들, 특히나 60년생 분들 있죠. 내 자식들 때문에 들락날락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네.
네. 네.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겠네요.
그렇죠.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 몸도 안 좋아지겠지. 그러니까
그럼 사람 관계가 전체적으로 그렇게 좋진 않나요?
전체적으로는 좋지 않다고는 아닌데 그래도 내 가까운 사람한테 조금 그런 게 있으니까
네. 조심하라.
자식, 그 다음에 정말 친했던 친구의 배신으로 인해서 건강은 조금 우울증, 답답함 이렇게 나와요.
네.
어디 놀러 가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내 집에 있다가 안 가다가 한 번씩 가시는데 <laughs> 좀 조심하세요.
네.
특히 물놀이 조심하시고.
네. 네.
그래도 우리 쥐띠분들 조상님들이 정말 많이 돌봐주셔서 요즘에 이렇게 좀 잘 평탄하게 오시고 그러신답니다.
네.
쥐띠들이 또 워낙 예민해.
음, 네.
겉으로는 안 그런 것 같아도 속앓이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화병, 그러니까 그 화병을 냅두면 우울증, 그런 걸로 와요.
네. 네.
그러니까는 밝게 사람들 많이 만나고 조금 밝게 사셔요.
음, 네. 네.
노래 좋다, 노래.
네.
스트레스 받으면 고함을 지르든가, 이렇게 조금 많이 푸세요.
네. 자, 마지막으로 문서운 어디로 방향으로 가면 좋고 언제쯤 좋고 파는 거 내놓는 거 사는 거 이런 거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쥐띠분들, 먼저 방향, 어디로 움직이면 좋으냐.
네.
구이법수사, 갑진년에 우리 쥐띠분들, 동서남북으로다가 모든 액운 다 막아주시고, 가는 길길마다 재수 있고 복 다르게 좀 도와주시옵고, 어느 방향으로 가야 길한지 좀 알려주시옵소서. 우리 신령님들. 아이고, 남쪽, 따뜻한 남쪽. 아까 내가 따뜻할 때 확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네. 네.
무조건 밝은 곳, 따뜻한 곳으로 움직이시고, 문서는 크지는 않지만 작은 거, 근데 그거 재미난다 그래요.
음, 음. 네. 네. 네.
작은 거 이렇게 조그만하게 잡는다 하나 그러세요.
네.
진짜 내 거 된대, 그건 진짜 내 거.
음.
그리고 가을쯤에 조금 들어오는 시기가 좋다 그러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까지로 경남 고성 햇님신당 선생님과 2024년 1년 쥐띠 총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햇님신당이었고요. 더 자세한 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나 방문점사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우리 쥐띠분들 올 한 해 갑진년에 그래도 이렇게 대박 조짐 보이니까 너무 상심해하지 마시고 조금 더 힘내세요. 구독, 좋아요, 빠바방 눌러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